이 세상에서 말이죠. 가장 많이 쓰, 쓰여지는 단어가 어떤 단어인 줄 아세요? 어머니인 거예요. 두 번째로 뭔 줄 아세요? 사랑인 거예요. 그러면 대체 아버지는 몇 번째 있냐 대체? 예? 썩어 잡아볼게. 대체 아버지는 대체 몇 번째 들어가 있냐? 보니까 일흔일곱 번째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어머니야. 어? 어, 어머니. 그 다음에 아버지는 저기 일흔일곱 번째 쓰이지. 근데 억울할 때가 있단 말이죠. 그잖아요. 사실은 내가 이제 가끔 우리 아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하는데, 야, 엠마, 너니까 아빠 없으면 네가 임마 이 세상에 생길 줄 아냐 그랬더니 우리 아들이 하는 얘기야. 동정녀 마리아도 있어. <laughs> 저는 세상에 태어날 팔자냐. 그래서 그래, 네 말이 맞다. 내가 뭔 소리 하겠냐. 근데 우리 아들이요, 참 재밌. 어렸을 때는 아빠 닮았다고 진짜 막 그, 그 물어보잖아요. 이게 야, 그 우리하고 나하고 각시하고 우리 아들이 있을 때 남이 그래, 야, 너는 진짜 아빠 많이 닮았다 그러면 야가 아니 아빠 안 닮아서 엄마 닮았어요. 그러던 놈이 요즘은 아야 진짜 역시 아들 아빠 많이 닮았다 그러면 아 좋아요 그래요. 그러니까 지가 지금 봐도 지 얼굴은 내 얼굴하고 어떻게 뺄래야 뺄 수가 없는 거예요. 지네 엄마 쪽보다는 아무래도 나를 더 닮았거든. 어? 그런 거 보면은 참 이게 이 가끔 보면 이 아빠에 대한, 그래서 제가 이 노래를 쓴 것도 제가 이천 우리 아버지가 이천십삼 년도에 돌아가셨거든요. 이천십삼 년 지금부터 한 십이 년 됐는데 그 다음에 해 북이 있죠, 북이. 북이산에 이제 형 하나가 산양삼을 하세요. 그래서 내가 가끔 글로 놀러 갈 때가 있어요. 산양삼 하시는데. 근데 내가 이전 오일, 오월, 오월달에, 오월달. 근데 어느 날 이렇게 그, 그 산양삼이 중턱에, 북이산 중턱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하늘을 봤는데 뭉게구름이 지나가고 거기에 우리 아버지 얼굴이 떡하니 있는 거예요. 진짜 이게 참 기적 같은 일이야. 그래서 거기에서 이 가사를 내가 다 쓴 거예요. 예. 뭐면 내가 그냥 그 자리에서 쓴 거예요. 그냥 앉아가지고. 그게 이천십사 년도, 이천십사 년도에 내 이 가사를 썼는데 곡도 이천십사 년도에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나 어쨌든 제가 아직은 때가 아니다 그래서 안 만들었다가 작년에 예, 만들어서 오늘 이제 공식적으로 여러분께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저는 아, 우리 아버지 어머니의 주인공 늦깎이 가수 강민영 다시 한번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 여보세요. 진짜 이런 식으로 소리 지르면 안 되지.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어머니의 주인공 늦깎이 가수 신인 가수 강민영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
자, 아까 얘기한 대기방송형 가수 강민영 다시 한번 인사 올립니다. 더 웃긴 것은 내가 이 노래를 우리 임 선생이 김제에서 가르쳤다는 거야. 그러면서 아이 내가 가르쳐야지 왜 당신이 가르쳐 그랬더니 세상에 회원들이 자꾸 가르쳐달라고 해서 가르쳐줬대. 그러면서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 여러분 노래 좋아요 안 좋아요? 표정들 다 나오거든. 진심으로 좋아요 안 좋아요? 봐봐, 대답 표정으로 다 나오는 거야 지금. 내가 볼 때는 지금 반전이야 반전. 이 노래 좋아요 안 좋아요? 뭐냐? 이 가사를 이 시가 이 가사 이 꼬부라 이게 나이가 드시면 안 꼬부라진 손이 없잖아요. 근데 우리 아버지는 내가 어렸을 때부터 꼬부라졌기 때문에 윤손 여기에 옛날에 우리 아버지가 육이오 참전용사예요. 연천이죠. 지금은 경기도 그 백마고지 있는데 거기에서 전쟁에서 총탄을 맞아가지고 여기에 총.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상이군경으로서 평생 연금을 받고 사셨어요. 그래가지고 손이 이렇게 꼬부라졌어요. 우리 아버지 손이. 이 꼬부라진 손으로 우리 아빠가 학교 선생님도 하시고 공무원도 하시고 결국 회사 생활을 하셔서 마무리를 지었지만 어쨌든 간에 그런 그 나는 지금도 우리 아버지 딱 하면 이 꼬부라진 이 손만 생각나요. 지금도. 그래서 가사를 내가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내가 읽을 테니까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꼬부라진 손가락으로 무거운 삶 헤치시며 육남매의 앞길을 밝혀주신 등불 같은 우리 아버지, 치매 걸린 아내의 온갖 투정을 다 받아주고 사랑하신 우리 아버지, 이제는 울어봐도 소용이 없네. 불러봐도 불러봐도 대답이 없네. 아, 아버지, 우리 아버지, 이 자식을 용서하세요. 다시 한번 이 절 치매 걸린 십 년 세월 아이처럼 살다 가신 엄니, 육남매 앞길을 열어주신 천사 같은 우리 아버지 어머니, 고집불통 남편의 온갖 투정을 다 받아주고 사랑하신 우리 어머니, 이제는 울어봐도 소용이 없네. 불러봐도 불러봐도 대답이 없네.
아, 어머니, 우리 어머니, 이 자식을 용서하세요. 다시 한번 한 번 더 반복이다. 이 자식을 용서하세요. 사실은 여기 치매에 걸린 십 년 세월 아이처럼 살다가 어머니는 우리 종만이 성이 참 정말 난 우리 성한테 지금도 고맙게 생각해요. 십 년 세월을 수십, 뭐, 뭐 수십 년 세월이라든가? 십수년 세월 어, 하고 아이처럼 살다가서 어머니를 그때 뭘로 바꾸자고 그랬죠? 어, 뭘로 바꾸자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물어봤어요. 야, 이거를 그 어떤 형님이 치매에 걸린 수십 년 세월이라고 십수년 세월이라고 해야 된다. 저 하자고 이렇게 제안이 왔다 그랬더니 아까 우리가 그 우리가 음율이라고 그러잖아요. 쉽게 말해서 운율, 그러니까 삼사조, 사사조 이게 맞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만 노래가 만들어진대. 어? 삼사조. 이게 보면 치매 걸린 십 년 세월이잖아요. 근데 이게 수십 년 세월하면은 노래가 쉽게 말해서 이제 치매 걸린 수십 년 세월하면 노래의 전체적인 이어짐이 액센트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이제 십 년 세월이었는데 하여간 이 노래는 제가 이제 처음에는 우리 작곡가는 이 꼬부라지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 꼬부라지 손가락 이렇게 하자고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뭐라고 그랬느냐. 야, 처음부터 울고 가자. 이? 처음부터 울고 가야지. 꼬부라지 손가락 얘는 이렇게 원래 이렇게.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처음부터 울고 가니까. 꼬부 아니가 형이 낼 수 있는 최고의 음을 한번 내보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꼬부라지 이렇게 또 가다 딱 형 좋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노래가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 처음부터. 오케이? 근데 표정들이 좀 껄쩍지근하네요. 여러분, 그 사춘이 땅 사면 배 아프듯이 배 아파할 것도 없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표정이 그래요. 너는 세상 이룬 거 다 잃었다고, 야 이놈아. 야, 네 노래까지 나왔다가 뻥이냐 이놈아. 지금 그런 표정이야. 나는 진짜 아니 내 얘기 들어보세요. 저는 내가 맨날 그러듯이 저는 진짜 내가 아들한테도 한 얘기지만 야, 아빠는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왜? 어렸을 때부터 옛날에 약장시 포장 약장시 있잖아. 포장치고 시골에 그런 약장시들 왔어요 안 왔어요? 왔잖아요. 이게 그 약장시들 오면은 그 어떤 남자 하나가 베레모 딱 쓰고 하얀 옷 입고 하얀 구두 신고 딱 나와. 그러면 여자들은 한복 입고 쫙 따라온단 말이에요. 어? 그리고 나는 그 어렸을 때 그게 너무나 부러웠어요.
나도 저렇게 한번 살고 싶다. 그랬더니 내가 그 일을 지금 삼십 년이 넘게 하잖아. 내 키운 내 제자들이 한두 명이냐고. 행가장 가봐 딱 그래서 혼내고 가고. 그래서 그나마 이제 내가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게 노래했는데 이 노래까지 나왔으니 나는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다. 어? 그랬더니 우리 큰아들이 그러더라고. 아빠 바람 한 번은 더 피우고 죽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laughs> 그 말에 그리워. 네 말만 내가 바람 한 번 더 피우려고 오래서 해야지. 웃고 말았는데 어쨌든 간에 이? 자, 내가 내 소원을 다 이뤘어. 그래서 봐보세요. 자, 꼬부라진이잖아요. 처음, 처음부터 음이 높아요, 안 높아요? 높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음이 높을 때는 음의 그 첫 소리에 힘을 주면 안 돼. 그냥 꼬야, 꼬, 꼬야, 뭐, 꼬, 꼬, 예, 꼬, 이게 아니야, 꼬. 예, 꼬부라진 이거지, 꼬부라진 이게 아니다, 이거예요. 진짜 노래에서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첫음에도, 높은 음의 첫음은 절대 가벼워야 돼요. 그래서 이것이 꼬부라진 이렇게 주는 거예요. 꼬부라진 이렇게. 알았죠? 이게 꼬부라진 이렇게 들리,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냥 꼬부라진 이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시작. 꼬부라진. 다시 한번 시작. 꼬부라진. 다시 한번 해보세요. 시작. 꼬부라진. 꼬부라진. 다시 한번 시작. 꼬부라진. 다시 한번 해보세요. 시작. 꼬부라진. 손가락으로 시작. 손가락으로. 다시 한번 시작. 손가락으로. 다시 해보세요. 시작. 손가락으로. 꼬부라진 손가락으로 시작. 꼬부라진 손가락으로. 손가락으로 시작. 손가락으로. 우리 작곡가가 이제 가장 이 손가락으로 이 부분을 처음에는 내가 이렇게 불렀어요. 꼬부라진 손가락 이렇게 불렀어요. 그랬더니 형님 그렇게 부르면 안 됩니다. 소리가 음이라고 하는 것은 한번 떨어지면 안 됩니다. 유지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손가락 이렇게 붙은 거예요. 예? 다시 한번 해보면 꼬부라진 손가락으로 이거예요. 효과의 시작. 꼬부라진 선물하셔. 손가락으로. 무거운 산 헤치시며 시작. 무거운 산 헤치시며 다시 한번 시작. 무거운 산 헤치시며 다시 해볼까요? 시작. 무거운 산 꼬부라진 손가락으로 무거운 산 헤치시며. 해볼까요? 시작. 꼬부라지. 자, 숨을 하셔. 손가락으로 따단딴 무거운 산 헤치시며. 그렇죠. 육남매 앞길을 시작. 육남매 앞길을 다시 한번 시작. 육남매 앞길을 밝혀주신 시작. 밝혀주신 다시 한번 시작. 밝혀주신 등불 같은 우리 아버지 시작. 등불 같은 우리 아버지 시작. 등불 같은 우리 아버지. 자, 그러면 꼬부 내가 먼저 불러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꼬부라진 손가락으로 무거운 산 헤치시며 따단딴 따다다 붕따 육남매 앞길을 밝혀주신 등불 같은 우리 아버지. 거기까지 시작. 꼬부라진 따단딴 손가락으로 따단딴 무거운 산 헤치시며 따단딴 따다다 붕따 육남매 앞길을 밝혀주신 따단딴 등불 같은 우리 아버지 따단딴 따다다 붕따 치매 걸린 아내의 시작. 치매 걸린 아내의 다시 한번 시작. 치매 걸린 아내의 온갖 투정을 시작. 온갖 투정을 다시 한번 시작. 온갖 다 받아주고 사랑하신 우리 아버지 시작. 다 받아주고 사랑하신 우리 아버지 다시 한번 시작. 다 받아주고 사랑하신 우리 아버지 다시 한번 시작. 다 받아주고 사랑하신 우리 아버지 이제는 울어봐도 시작. 이제는 울어봐도 다시 한번 시작.
이제는
불러봐도 소용이 없네. 시작. 소용이 없네. 다시 한번 시작. 소용이 없네. 불러봐도 불러봐도 시작. 불러봐도 불러봐도 다시 한번 시작.
불러봐도 불러봐도
대답이 없네. 시작. 대답이 없네. 그 다음에 아, 아, 아버지 시작. 아, 아, 아버지 우리 아버지. 그 다음에 이 자식을 용서하세요. 다시 한번 시작. 이 자식을 용서하세요. 자, 그럼 한번 불러볼까요?